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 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어드벤처 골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모든 알트 코인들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트럼프 관세전쟁 속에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모든 알트 코인들 역시 하락세를 면치는 못했는데요. 자, 그렇다고 낙담만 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현재 상황 속에서 또 다른 호재 이슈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또 앞으로 알트 코인들의 전반적인 흐름은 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이 어드벤처 골드 역시 어떠한 이슈가 나와줄지 또 어떻게 흘러가줄 것인지 또 현재 하락이 언제쯤 끝이 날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하락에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알트코인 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관세 쇼크로 인해서 현재 비트코인 을 비롯해 대형 알트코인 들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트럼프의 관세 유예 발언으로 인해 비트코인 이 다시 반등에 나섰고요또 서서히 알트코인 들 역시 반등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자산운용사에 10년 후에 근무를 했었을 때 매번 반을 리포트 자료가 있어요 자그중 하나를 제가 가져왔는데 자 일단 세계에는 10대 자산운용사가 있습니다 블랙록 벵가드 인베스코 등등 총 3개의 10대 자산운용사가 있는데 자그중 블랙록과 벵가드 그룹이 세계에 가장 알아주는 대형 자산 운용사예요. 자 그중 제가 뱅가드 리포트를 가져와 봤는데, 자 보시면 이게 어떤 보고서냐. 자 이게 바로 알트코인 상승 예상 보고서라고 적혀 있어요. 자 저번 주에 받은 따끈따끈한 보고서인데, 자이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있던 자료, 그 다음에 최근에 업데이 트된 자료들을 같이 이렇게 종합해서 제가 받는 그런 리포트인데요. 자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쭉 나와 있는데, 자이 중에서 제가 일단 총세 가지의 블루 나와 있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어떻게 어떻게 나와 있냐. 자 일단 첫번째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바로 대규모 자금 유입되었는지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것들이 폭... 폭발적인 거래량이 동반되었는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에 대한 기대된 결과가은 어떻게 되는지 총세 가지의 분류로 이렇게 나와서 나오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일단 이게 대규모 자금 유입과 폭발적인 거래량 이둘중 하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에 최소 100% 많게는 200% 상승이 나와주었고요. 또이두 개가 같이 있는 경우에는 최대 500에서 800% 정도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자그리고 제가 일단 예시로 1월달 거, 1월달 거를 제가 두 가지만 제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은 자. 자, 체인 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 첫 번째, 대규모 자금이 되었는지 확인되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폭발적인 거래량 동반되었는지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게이둘중 하나라도 있어도 좋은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두 가지 전부 다 들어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에 대한 기대되는 결과 값은 어떻게 되냐? 자, 이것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이거를 스크롤을 해서 자 여러분들한테 해석을 해서 보여드리면 자, 11월 5일 이후 8천만 달러 투자 후200% 상승 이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게 맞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 체인 링크를 검색을 해보시면, 자, 체인 링크 다 이거죠. 자, 그러면 11월 5일이 있대요. 2024년 11월 5일 이후에 최대 몇 프로? 212% 상승 나온 거 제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럼 이걸 다시 한번 보고서 내용으로 가시면 정확하게 투자 이후에 200% 이상 상승이 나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볼은 이제 UX 링크를 보시면 UX 링크는 똑같아요. 자, 보시면 은 대규모 자금 유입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폭발적인 거래가 동반되었다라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기대되는 결과값은 어떻게야? 이것도 한번 같이 봐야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다시 한번 번역을 해 보시면 11월 5일 이후 대규모 투자 확정 후 최대 600% 이상 상승이 진행되었다 자, 나와 있죠. 자 이건 역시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럼 똑같이 오셔서 여기에 ux 링크를 검색을 하십니다 자 검색을 해보면 자 이때요 자 이때 보시면은 11월 5일에 이후 몇 프로 629% 최대 629% 상승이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럼 다시 한번 이걸 가보시면 어떻습니까 600% 이상 상승 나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뭐 100%, 200% 많게는 400%, 500% 가는 종목들이 많이 있지만 뭐 20%, 30%, 40% 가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이거 가르놓은 건데 가르놓지 않은 종목들, 자, 가르놓은 종목들 이런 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쭉 스크롤만 해봐도 두 가지 다 없는 경우도 있고요. 없는 경우 있고, 없는 경우 있고, 한 가지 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한 가지 는 종목들도 있고. 자, 근데 이게 두 가지가 다 있다고 해서 모두 다 400%, 500%, 600% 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그런데 현재 이코인에 투자하는 게 조금 불안하신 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럼 제가 2월달 상승 종목 두 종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그러면 첫 번째 종목으로 어떤 거를 봐야 되냐? 자, 그럼 2월달로 딱 오시면은 자 일단 첫 번째 종목. 자 보시면은 대규모 자금 유입과 어떤 거포컬적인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었다. 자두개다 들어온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이건 역시 기대되는 결과 컷을 봐야 되겠죠. 자 그럼 똑같이 이거를 딱 해서 가져와서 보시면 2월 8일. 6천억원 유입 확정되었다. 그 다음에 900% 상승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종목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도 같이 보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종목 역시 어떤 게 들어와 있나요? 자, 똑같이 이거 대규모 자금 유입, 그 다음에 풀리 거래량 두 가지가 다 들어와 있어싸 사인이. 자, 그러면 기대되는 결과값은 어떻게 되냐? 자, 이것도 똑같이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5일 이후로 800% 이상 상승이생 된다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두 가지 종목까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쵸자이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저점 구간으로 아직 몇몇 자산용사들밖에 모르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이 리포트를 받는 사람들만 알수 있는 종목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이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실 분들은 제 개인번호 잠깐만 띄워드릴게요. 자제 개인번호입니다. 01081196514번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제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자, 또한 2025년도 3월달 알트코인 상승 예상 보고서를 오늘부터 딱 2월 말까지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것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벤트는 구독자 분들을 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2025년 신년 프로젝트 트럼프 통장 넘어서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신년 프로젝트 트럼프 통장 넘어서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알트코인 시대입니다. 자 보시면은 트럼프 일가가 매수했다. 트럼프발 코인 불장의 대박난 이 회사 한달새78% 껑충 트럼프의 속세은 따로 있었다 등등 대형 고래를 넘어서는 메가톤급 고래인 트럼프 일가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으로 비트코인은 거들뿐 역대급 매수세의 코인이 현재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의 언급으로 인한 상승으로 엄청난 거래량 즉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하면서 상승을 견인해 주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상장 임박 이슈로 현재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리플의 RLUS를 넘어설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이 압도적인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종목이죠. 1월 말까지 최대 1,000% 이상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메이저 거래소에 조만간 상장이 될 것이다라는 이슈가 등장하고 있으면서 또이 종목에 대한 새로운 XRP 코인을 출시해 조만간 승인까지 임박해 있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일가 외 중국 대형 거래 매집이 포착이 되면서 1월 말 국제적 이슈가 해소된 것 동시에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인데요. 현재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총 3개의 종목으로 아직까지 들어가기 수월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재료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와봤습니다 트럼프 넘어서기 프로젝트 당연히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요 아직까지 매직 구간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역대 수익률을 기록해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번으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자, 또한 현재 많은 분들이 매번 코인에 대한 이슈를 찾아보고, 혹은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새로운 정보가 있나 찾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도 계실텐데, 제가 그래서 따로 코인 무료 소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 어떠한 코인 상관없어요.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 오픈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또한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또한 앞에서 말씀드렸던 히든 코인 정보와 함께. 제가 제가 지원금 지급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히든코인 정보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자 확인 후 보내드릴 건데요. 자, 그 어디에서도 볼수 없었던 이벤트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시작을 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하겠죠. 자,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그리고 지원금과 히든코인 정보까지 받으실 분들은요. 아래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소통방 입장과 지원금 지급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 가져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